트르르트. 자, 짜잔. 자, 오늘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예, 오늘은요, 예, 일하러 나온 건 아니고요. 저희 마음의 부자 동생이, 예, 여기 어, 안산시 저쪽 본오동 끝쪽에 농장을 하나 갖고 있어요. 예, 그래서 거기서 저녁 식사 한번 하, 하면서 소주 한잔 하자고 해가지고 내려와 봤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여기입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 논밭이 이렇게 있어요. 논밭이 논밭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농장입니다. 짜잔. 와우. 이야. 항선이 안녕.
어, 오셨어요?
어이? 야, 뭘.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좀, 어, 필 놔두고.
<laughs> 카메라 키면서 온 거야?
이야, 그 카메라 키면서, 야, 근데 야, 끝내준다. 와, 뭐, 요, 오, 준비가, 오. 야, 불도 벌써 숯을 다 만들어놨네. 어?
아니, 아까부터 기다렸는데.
아, 그랬어? 어. 아니, 날이 어두워지면 오라고 해가지고, 어, 어두워지면 왔지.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우리 향선이.
어, 안녕하세요.
자, 자, 우리 마음의 부자.
마요모점더.
벌써 몇 회차인지 모르겠어. <laughs> 야, 저, 전에 형이 한번 왔었잖아, 그지?
음.
그때만 고기 구워 먹었었는데, 야, 이거 뭐, 밭이 뭐가 막, 뭐가 있다? 이게 뭐야?
아, 대파 심은 거예요.
대파. 오. 이건 상추네?
네.
야, 상추도 있고 대파도 있고. 야, 야, 불씨가 확 보이네. 오. 야, 이거 농사 네가 다 직접 짓냐?
예, 이거 제가 다 심은 겁니다.
야, 빡시다. 어? 니, 니 일하랴, <laughs> 투잡으로 대리하랴, 농사까지. 야, 쓰리잡이네, 그러면 쓰리잡.
아, 저는 이게 힐링이라, 저는 이게 힐링이에요.
어? 어, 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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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하면 좋지.
다른 게 없어요. 네.
음. 자, 오늘 우리 마음의 부자랑 한번 여기서 소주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 조금 굽고 준비한 다음에 또 영상 키도록 할게요. 자, 이따 봐요. 뿅. 한잔 합시다. 야, 이거 맥주캔이 이렇게 된 거, 어, 나 이렇게 된 거 처음 봤어. 이렇게 된 건 나는. 어, 근데 좋다잉. 어. 아. 야, 오늘 불러서 이렇게 나를 한번 인터뷰 해보, 해보겠다고 부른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제 먼저 보니까 유튜브에 이제 밥 먹다가 나는, 아, 이 영상 찍기 전에 할 얘기가 있어.
어. 어, 어. 음. 어, 어.
나는 형님이 나 밥 먹는 걸 찍는지도 몰랐어. 그냥 막 물어보시는 줄 알고 막 먹으면서 얘기를 했는데, 아, 좀, 아우, 아, 좀 추하더라고.
몰랐지. 아, 그렇지, 몰랐지. 원래 그렇게 찍는 거야. 그래야지, 그래야지 리얼이지.
그래서, 아, 이거 밥 먹는 게 참 저, 내가 저랬구나.
<laughs> 어, 어. 뭘 추워하죠? 다 사람 다 밥 먹 다 그렇게 먹는 거지, 뭘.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그걸 하면서 이제 봤는데 이제 댓글도 그렇고 반응도 그렇고 재밌잖아요.
음, 음. 어, 좋지, 좋지.
음, 재밌는 것도 있고.
음. 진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진짜 이야기를 하면 좋지.
음.
음,
그 얘기를 그래서 오늘 형님이 이제 뭐 어떻게 나오실지 모르겠지만 이 영상을 형님이 쓰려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근데 어 이제 어, 야, 이거 진짜 형님이 말하는 찐 스토리가 되겠구나.
아, 아, 음, 음,
궁금한 것도 피드백이 되지만 또 인생사도 있고, 예, 그래서 뭐 나는 어떻게 살아왔는지 뭐 이런 얘기가 안 궁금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시작이라는 게 지금 악한 남자님 여기 형님 방이잖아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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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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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지. 음, 음.
여기 이제 채널에서 이제 형님 얘기도 좀 듣고 싶고, 제가 안 여쭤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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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솔직히 한 번도 안 여쭤봤어요.
아, 안 물어보지, 안 물어봤지. 어, 어, 여러 가지로.
예, 안 물어봤어요. 그냥 궁금한데도.
아, 아. 항상, 어, 너가 나한테 안 물어본 것도 많고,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이제 구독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많은 시청자님들이, 어, 사실 나에 대해서 아는 것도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거잖아.
형님도 아셨을 거예요. 그쵸?
어, 거의 없는데 오늘 그런 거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게 만약에 괜찮으시면 어, 여쭤보고 싶죠.
어, 좋아. 어, 어. 음, 음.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음, 음, 음. 어, 좋아, 좋아.
왜 갑자기 뭐.
나는 다 말해.
예.
어, 형은 성격을 알잖아. 나는 이게 막, 이렇게 뭐, 뭐 감추고 뭐하고 뭐 이런 성격이 없어서, 어, 그래도 자존감이 높은 성격을 갖고 있잖아. 그래서 나는 그냥 거리낌 없이 다 말해. 어, 좋아, 좋아. 어, 오늘 한번 그렇게 깊이 있는 얘기를 한번, 어, 한번 해- 해보자고 하고.
알겠습니다. 예. 한번 얘기를 나눠보자고요, 그러면. 예. 일단 먹, 예, 먹고.
어. 야, 근데 이거 컨셉이 괜찮다. 컨셉이 괜찮은 게, 그러니까 오늘 이제 내 얘기를 하겠지만, 앞으로도, 어, 우리 지금 대리 일을 하시는 우리 모든, 어, 모든 분들이 솔직히 사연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
아, 아, 우리 단톡방에.
단톡방도 그렇고, 다른 이제 다른 구독자님, 어, 그럼.
아, 현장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나하고 술 한잔 먹자고 먹고 싶어 하시는 분 되게 많거든?
맞아, 맞아.
<laughs> 진짜로 연락 온 사람 되게 많아.
그치. 그러니까 형님하고 어떤 공감대가 될 것 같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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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먼저 보니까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죠. 형님 한번, 형님이 먼저 열면, 예, 이게 나중에 편하실 거라고.
응, 응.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다른 분들이 이렇게 자리 한번 이런 자리를 해서, 어, 영상을 찍으면서 우리가 우리 사는 이야기를, 어, 얘기를 편하게 하면, 어, 방금 얘기해서 찐 스토리? 어, 진짜 얘기를 꺼내서 얘기하면은, 어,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어, 좋아하고, 또 일하면서 도움도 많이 될 거고, 어, 일뿐만 아니라 인생 사회도 마찬가지고, 어, 그런 분은 굉장히 좋겠네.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게. 네, 한번.
알았어. 오늘 첫 자로 해가지고, 야, 앞으로 이제 조, 조피디 하는 거, 조피디?
<laughs> 조피디?
어? <laughs> 야, 조피디 괜찮다, 조피디. 어?
아, 아, 그러네. 이분들은 왜 조피디인지, 아, 내가 이름이 조씨라는 걸 모르시겠구나.
음, 조씨지. 어, 조가, 조가니까 조피디 하면 되네.
<laughs> 조피디?
어. 그, 나는 호스트로 잘 어울리진 않아. 호스트 역할로서는. 현대 형이 봤을 때 너는 호스트 역할 되게 좋아. 어, 남 얘기를 되게 잘 들어주고, 어, 질문도 잘해주고, 배를 되게, 배를 되게 잘하잖아. 어, 근데 나는 호스트로서 약간 꽝이야. 음.
아, 근데 그것도 이제 형님도 배려하는 마음이 너무 커도 호스트를 못 할 수도 있어요. 야, 이걸 내가 물어봐도 되나?
음, 그럴 수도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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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히 이걸 내가 꺼냈다가.
너랑 나랑 같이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다, 야.
예, 그래서 그러신 거죠.
어? 오늘은 이제 내 얘기를 하- 해보고, 다음번에 또 뭐 누구래도, 어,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아니, 저야 뭐, <laughs> 망, 누만 안 되면 괜히 또 저 때문에, 저 때문에 괜히 분위기 이상해질까봐.
아니야, 너, 너가, 내가 봤을 때는 너가 잘해, 너가 잘해. 어, 어, 나보다 너가, 너가 더 잘해. 너가 더 잘해.
그래서, 아니, 뭐 장소가 필요하시면 여기서 얘기를 하셔도 되고, 뭐 여기 이제 나중에는 뭐, 예, 뭐 얘기 나누, 왜냐면은 먼저 영상 보니까 이제 저도 봤잖아요, 영상을.
여기 너무 좋은데 뭘. 어, 너무 좋다. 음.
근데 이제 다른 자리에 이제 다른 테이블, 예, 다른 테이블 분들도 이제 그 뭐라 그러지?
막 시끄럽지. 어, 어, 시끄럽고, 우리도 불편하고.
오디오가 겹친다 그러나? 뭐, 예, 그런 것도 있더라고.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그래서, 그래서 형님하고 얘기도 할 겸, 뭐, 그래서 형님이 먼저 또 이런 컨셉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길래 좋잖아요.
오디오가 겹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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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분위기. 그래서 한번, 예.
너무 좋다, 야. 음, 너무 좋다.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뭐, 아, 아니면 여기서 회식 한번 해도 되고, 뭐, 번개를 여기서 하셔도 뭐, 뭐 상관없으니까.
야, 그 생각 들더라. 음, 단톡방, 우리, 어, 식구들하고 회식하러 여기서 한번, 야, 이 정도 팔면 내가 한 열다섯, 스무 명도 구워 먹겠다.
예, 예. 예, 예. 번개. 아, 충분하죠. 형님, 이게 석쇠를 큰 걸로 맞추면 충분해.
어, 그러니까. 어, 어, 어. 그러네.
예, 한 잔 하죠.
자, 한 잔 주세요. 음. 맥주 한 캔을 쫙 다 마셔버렸네. 짜잔. 항성이 덕분에 또 오랜만에 술 한잔 하는구만. 응? 자, 안녕하십시다.
이래야 되는데 내가 방해하는 거 아니에요, 맨날?
짠. 아, <laughs> 뭘. 야, 요새 일만 해서 죽겠어. 크, 야, 이거 씨앗이가 제대로네.
아, 저야 뭐 감사하죠. 이게 또 형님 같이, 아니, 이게 그래. 같이 먹을 사람이 없는 것도 불행할 수 있다라니까. 내가 생각해 보니까, 예.
당연하지.
아, 소주 한 잔 먹고 싶은데 내가 밤 열한 시에 <clears throat> 같이 먹을 사람이 없어. 아, 이것도 불행한 거더라고요.
야, 너가 그 얘기를 하니까 형이 요 얘기를 한번 해볼게. 내가 이렇게 막 삼십 대, 사십 대 초반에 이렇게 사업을 열심히 했, 해왔잖아? 삼십 대라고 치면은 그때는 어디서 이제 내가 술 먹다가 막 삼 차, 사 차까지 막 진탕 먹으니까 새벽 세 시, 네 시 어디 가서 막차로 이제 감자탕집 가서 한 잔 더 할 수 있잖아. 근데 저기 누구 혼자 오셔가지고 뼈다귀 한 그릇에 소주 한 병 먹는 사람들 우리가 곧잘 봤거든?
어, 그렇죠.
어, 보면서 하, 참 저분 인생은 얼마나 어? 외롭고 고독하길래 저렇게 혼자 술을 한 잔 하실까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또 한편 잘 이해를 못했어.
어, 어, 어.
참, 인생 왜 저렇게까지 사실까? 응? 음.
음,
근데 <laughs> 이 일을 내가 하고 나서는 나도 이제 한 번씩, 나는 많진 않아. 아, 한 달에, 아니 한 달에 한 번도 한 두 달에 한 번 그렇게 먹는 것 같아 혼자. 음. 그 집에서 가끔 혼자 술 먹기도 하고. 그래 봤었던 적이 없는데 요즘 나도 한 잔씩 먹으면서 야, 이 고독한 술이라는 표현을 써볼게. 이 고독한 술이 맛있더구만. 그전에 이해를 못했어.
음, 음.
어, 아예 이해를 못했어.
그 세상이 약간 좀 뭐 각박해졌다는 표현보다는, 야, 요즘 진짜 혼자 밥 먹는 사람 얼마나 많냐. 이 일하면서 힘든 것 중에 하나가 혼자 밥 먹는 거거든. 맨날 혼자 밥 먹어야 되잖아. 어, 맨날. 근데 어디 다니잖아. 그럼 혼자 밥 먹는 사람 너무 많이 봐. 이게 불과 한 십 년, 십오 년 전만 해도 그렇게 혼자 먹는 사람 많지 않았다? 혼자 밥 먹으면 다 이렇게
아유, 혼자는 밥 못 먹었죠.
이상하게 보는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 이제 그런 게 없어졌지.
예, 예.
어, 요즘 이제 그런 게 없어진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일을 하는 게 참 되게 좀 외로운 일 하는 거지. 외로운 일 해서 뭐 그냥 따라봤다. 음. <clears throat> 좋은 점도 있는데 힘든 것도 많지.
이- 형이 힘들다 그러니까. 그러면 형님은 지금 이제 대리 작년 가을에 한 거죠? 가을에.
어, 작년 구월 달에 시작했어. 구월 달에.
구월에. 형님 좀 뭐, 아, 이제 뭐 영상도 많이 보고 형님하고 일도 해봤지만, 저도 해봤지만, 좀 힘든 거 없으세요?
이제 팔 개월 됐어, 팔 개월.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형님은?
일하면서? 어, 일하면서 힘든 거. 솔직히 일하면서 힘든 건 별로 없어. <clears throat> 일, 일 때문에. 그러니까 이 일이 제가, 내가 봤을 때는 노동 강도가 센 건 없어. 근데 방금 말한 것처럼 고독한 거.
고독한 게.
<laughs> 왜냐면 너 일해봐서 알지 마. <clears throat> 우린 다니면서, 다니면서 보면은 대리기사는 대리기사 당연히 알아보잖아. 응? 공원이나 편의점 앞이나 어디 이렇게 앉아서 콜 잡으려고 이렇게 우리가 특히 새벽 시에는 한 시, 한 시, 한 시간 반씩 죽어야 되잖아. 그렇게 앉아있을 때 그 고독한 게 조금 그런 게 있지. 어, 그런 게 힘들지. 일하면서의 우리 일에 대한 난 스트레스나 어려운 건 별로 없다고 봐. 어, 별로 없다고 보고, 그런 고독한 거, 또 방금 말했던 것처럼 어, 이게 그냥 독고다이로 일을 하는 거니까 누구랑 손발을 맞춰야 되고 이런 게 아니란 말이잖아.
음,
이런 그런 게 하나도 없잖아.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되게 편한 게 많아. 누군가 사람을 함께 일한, 일한다는 거는 그 사람을 배려하기도 해야 되고 신경 써야 되기도 하- 하고 그 관계가 생기잖아.
음,
사람과는 관계가. 그게 되게 일하면서 되게 어려운 거거든.
음,
어. 그 사람 관계라는 게 되게 힘든 거야. 근데 이건 관계를 아무도 안 해도 돼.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편안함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어, 그런 게 필요가 없으니까는 외롭고 힘든 거지. 고독한 거지 그냥. 어, 어.
음. 그런 게 좀 힘들다.
말동무도 없고 뭐 하고. 그래서 너가 지금 이- 우리가 이런 영상 찍고 하는 게 난 되게 좋다고 보는 게, 사람이, 근데 난 처음에 그래서 이 일했을 때 이거 너무 좋다. 사람 관계를 안 해도 되니까 너무 좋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한 팔 개월쯤 했잖아? 반대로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든 게 생기는 거야. 아, 되게 고독해지는구나.
어. 나도 짠 한잔, 어.
음,
이렇게 너랑이 됐건 뭐 누구랑 이렇게 어? 한잔하고 얘기도 하고 싶고 하는데 <clears throat> 일하는 내내 대화가 없어. 그러니까 관계가 없는 거죠. 관계가. 대화야 뭐 손님하고 가끔 할 수도 있지만 관계가 없잖아. 어, 그게 조금 반대로 좀 어려움이 있다.
음.
어, 그래서
아, 그래서 <laughs> 짠 하고 나타날 때마다 영상이 엄청 해맑은 거구나.
그게 오히려 나는 반대로 나는 그나마 나은 걸 수도 있어.
아, 댓글에 그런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아, 뭐, 악한님의 멘탈, 긍정 마인드, 그 표정이 너무 좋다.
음, 어, 음, 음, 음.
근데 <laughs> 그게 아니라 형님은 고독했던 거네.
아니야, 나도 똑같아. 그럼 나도 똑같아. 사람.
<laughs> 어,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내 영상을 보면서 좋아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방금 말한 그런 거거든. 다 외롭고 고독하니까. 근데 내 영상 보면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 어, 이제 혼자가 아닌 것처럼 생각이 들고, 내가 말하면 뭐 같이 대화하는 것 같고.
음.
<clears throat> 그래서 나는 이제 우리가 항선이가 쪼피디 해가지고 이런 영상을 찍는다 하면은 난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우리란 사람 다 이렇게 외롭고 고독하거든. 근데 같이 와서 이렇게 소주 한잔 하면 우리 얘기하고, 어, 인생 얘기하면 얼마나 좋아.
그렇죠. 사실은 이게 이제 뭐 방송이다 유튜브다 뭐 그게 중요하진 않은데, 맞아요.
그럼, 응, 응.
이 안에서 이렇게 얘기 이렇게 풀어나가고, 이게 그냥 우리 하나의 또 재미가 하나의 컨텐츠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응, 응. 그럼. 이게 있어. 항상 너 사람이 왜 자살하는 줄 알아? 약간, 그러니까 무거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아니, 무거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무거, 무거운 얘기가 아니라, 왜 자살하냐면은, 말할 사람이 없어서 죽는 거야, 결국에는.
아, 갑자기요?
자살하는 모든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마지막에, 예를 들어 내가 막 자살하려고 해?
음,
마지막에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내가 항상 너한테 새벽 두 시에 전화하거나 문자로 항상 잠깐 볼 수 있어? 라는 걸 누구나 다 해.
음,
누구나가. 근데 그 시간대에 연락이 안 닿거나 이러, 이러면 확- 확실히 높잖아. 그럼 그때 그 선택을 한대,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사람은 누군가와 관계를 하고 대화를 안 하고선 살 수가 없다는 얘기야. 어.
음,
되게 중요해. 그래서 아무리 내가 외롭고 힘들고 어떤 상황이 처해지잖아. 처해지더라도 누구 한 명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응? 어느 시간대 내가 전화해서 통화하거나 소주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어.
음.
그렇게만, 그것만 돼도 그 사람 죽지, 죽지 않는 거야. 나는 솔직히 말해서 그런 경우를 몇 번 봤어. 어. 내가 내 지인이 바로 이렇게 간 적은 없지만, 어, 내 바로 옆 주위에서 그 사람, 그래서 그 사람이 뭐라 얘기하냐면 엄청 후회하는 거야.
어,
아, 내가 그때 새벽 세 시에 어?
아, 전화를 받을 걸. 아,
받아서 나갔으니 이 친구 그 길로 안 갔을 텐데라는 얘기를 난 몇 번 들었거든. 어, 정말 중요해, 정말로.
음, 음, 그쵸.
음. 그래서 <clears throat> 항상 앞으로 <laughs> 이게 엄청 엄청 좋은 방향이야.
그럼 이제 앞으로 새벽 세 시에 형님한테 전화 오면 받아야 되는 거예요?
어. <laughs> 야, 그거 진짜 중요해. 음.
나 그런 손님,
누가, 누가 갑자기 새벽 세 시에 전화 오면 받으십시오. 꼭.
음, 음. 아, 나,
이제 형님한테 이제 물어보고 싶었던 거는, 이제 뭐, 형님, 지금도 이제 제가 형님한테 이제 뭐 힘든 게 없었냐, 뭐가 제일 힘들었냐 이제 물어봤는데, 이제 형님 댓글에 보면은 이제 좋은 얘기만 있는 것도 아니더라고, 보면.
음, 음, 그치. 음, 음, 음,
이게 말이 안 된다, 뭐, 그런 얘기부터 시작해서, 뭐, 최근에 본 댓글은, 뭐, 어, 양평에서 뭐 그 시간 동안 죽어 있었던 게 말이 되냐, 뭐, 어, 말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런, 뭐, <laughs> 그 악플 중에 뭐 이렇게 좀 생각나는 거 있어요?
음, 뭐 여러 가지 많지. 악플. 음.
아, 나, 아, 내가, 나는 내가 읽다가, 아, 내가 조금 좀, 아, 이분은 참 이거를 너무 그렇게 봤구나, 막 이런 좀 속상한 것도 있었거든.
어, <laughs> 음, 음.
근데 형은 더 속상할 것 같은 거야.
악플? 음, 음. 아니야, 나는 속상한 게 없어.
아, 데, 악, 악플을 봤는데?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나는 그런 거를 엄청나게 신경 안 쓰는 성격을 갖고 있어.
음,
그러니까 되게,
안 보는 건 아니죠? 다, 다 봐요?
아, 나는 악플 다, 아니, 악플이 아니라 모든 댓글 다 보고 모든 댓글, 내 모든 댓글에 댓글 다 달잖아.
아, 그래요?
어, 그리고 난 댓글을 지우는 게 없어. 어, 근데 오해하고 있으신 분들 가끔 있는데 내가 댓글 안 지워도 댓글에 욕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유튜브 자체에서 지우는 거 알지?
음,
욕설을 하거나 하잖아.
어, 어, 예, 예, 필터링?
그럼 자체, 어, 자체로 지워진대.
아, 예.
어, 그래서 예전에 어떤 분이 뭐 왜 지웠냐 하길래, 음, 욕, 욕, 욕을 하시거나 하면 이제 자동 지워진다라고 내가 얘기한 적도 있었고, 음.
음, 음,
근데 나는 <clears throat> 성격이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유튜브 하면서 다른 유튜버들, 뭐 대리 유튜버도 마찬가지고 다른 유튜버도 마찬가지인데 그 악플 댓글 때문에 되게 많이 힘들어한단 말이야. 내가 봤을 때 힘들 것 같아. 내가 봐도. 나도 사는 보면 감정이 나도 좋을 리가 없지.
음,
안 좋은 댓글 달아놓으면.
예, 예.
어, 근데 나는 성격이 그런 부분이 되게 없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나 자존감이 높다고 그러지 보통.
네, 네.
신경 안 써. 그러든가 말든가.
음.
어.
아, 형을 상당히 높게 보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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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님 진짜 자존감이 참 높아. 예,
그래서 별로 신경 안 쓰다 보니까 그런 문제는 별로 없다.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있는 건 있어. 이게 내 영상을 나도 당연히 가족이 있을 거 아니야. 부모님 있을 거고 뭐 와이프 아내 뭐 아이들 다 있을 거 아니야. 특히 부모님은 내 영상을 많이 보실 거라는 거지. 아이들도 안 본다고 그러는데 내가 가서 보고 있는 것 같아, 애들도. 어. 근데 그랬을 때 이제 내 부모님이나 아이들 그 댓글을 봤을 때 안 좋은 악플 달았을 때 난 알고 있잖아.
네. 음,
그, 그 댓글 다는 사람은 난 심리를 알거든. 음. 근데 그거를 이해를 못하는 상황에서 부모님이나 내 아이들이나 내 가족들이 봤을 때는 어, 더 안 좋을 수 있잖아. 너가 방금 말한 것처럼 형 동생임에도 불구하고 보면은 아, 이 새끼 뭔데 뭐 있다고 나 이게 뭐야 이럴 수 있잖아.
음. 아, 예. 아, 있죠.
그게 기분이 안 좋, 당연히 안 좋지. 음.
그래서 <clears throat> 난 어머님의 그걸 알거든. 어, 그러니까 아이들 내가 알 거 아니야.
네네.
어. 근데 어머님, 우리 엄마가 다른 사람이 내 댓글에 악플 단 거에 대댓글 단 거 난 본 적도 있어.
아, 진짜요?
어, 근데 그게 좀 그래. 막 이, 뭐 이런단 말이야. 뭐 그렇게 일하면 뭐 향냄새 맡는다. 뭐 이러면은 부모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떻겠어, 감정이.
아, 아, 막 철렁하죠.
어. 어, 어.
예.
근데 어머님도 뭐 교양이 있고 하시니까 어, 교양 있게 대댓글 다시고 하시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안 좋다는 거 하나. 어, 그게 있고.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악플에 대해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사람들의 난 심리가 이해 간다는 게 뭐냐면, 음, 처음에는 나도 봤을 때 뭐, 뭐야 이게, 뭐 머리가 비었나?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 근데 나도 약간 이해가 안 갔어. 근데 이제는 내가 이 일을 더 깊게 하면서 느끼면서 생각한 건 뭐냐, 어, 한잔 하자. 야, 한잔 하고.
음,
음. 우리 일이 어때? 되게 스트레스 지수가 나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또 나름 있잖아. 한 시간 두 시간 죽어봐. 그지? 얼마나 짜증나냐.
음,
그리고 저녁에 어? 여덟 시 아홉 시 나와서 새벽 네, 다섯 시까지 새벽 이슬 맞아가며 일했는데 어? 십만 원, 매출 십만 원밖에 못 올려봐. 이것저것 빼면은 칠, 팔만 원 벌어 나가잖아? 그러면 사람이 어떻겠어? 겁나 짜증나는 거야. 어? 거기에 뭐 진상 손님 만나. 어? 상황실 막 상담 막, 어? 말도 안 되는 개, 어? 진짜, 어, 어 같은 소리 해대.
음, 음,
이건 얼마나 사람이 짜증나. 응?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일이 일하면서 능동적으로 잘해야 되는 일인데 그렇게 못했을 때 내가 패배감을 안고 정말 스트레스 확 올 때가 많다는 거지. 근데 우리 일은 독고다이로 해야 되는 일이니까 풀 데가 어디가 있어 없어? 아예 없어. 어? 아예 없잖아.
음, 음.
짜증이 확 나. 어. 그럼 영상 보는데 짜증 확 나, 확 난 상태에서 자기 입장에서, 그 사람 입장에서 뭐가 거슬리는 게 보였으면 어떻게 했어? 어때? 푸는 거야 그냥. 댓글로 푸는 거야.
막 말도 안 되는 지역을 갔는데 바로 따당이 막 걸려? <laughs> 막.
아, 뭐, 아, 뭐 그런 것도 그렇고 그냥 뭐 내가 뭐 얼마짜리 탔다 했을 때 뭐 그냥 뭐 그냥 푸는 거야. 응? 어, 어.
아, 아, 예.
악플 다는 사람들 내가 심리라고 생각하는 거야.
음. 아, 그분, 그분도 형님은 지금 존중하네, 그런데도. 형 상황을, 예.
존중이 아니라 어, 그, 그 얘기지, 그 얘기지.
그 사람은 이해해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그럴 수 있겠다. 난, 나도 이제 우리를 같이 하니까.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
어, 그러니까 악플 다는 사람들이, 아, 이래서 이렇게 했구나.
아,
이래서 이렇게, 이러면 이렇게 다, 왜 나도 일하면서 그럴 때가 있잖아.
음,
그렇게 막, 딱 와가서, 아, 아, 막 이럴 때 있잖아.
그쵸. 음,
음? 근데 그런 심정에서 <clears throat> 이런 댓글을 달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럼 이해가 가니까는 그냥, 아, 그럴 수 있겠다.
음.
그런 갑다. 아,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아무튼 그, 그게 형님한테는 구독자 입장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 제가 옆에서 형을 봤을 때도 그렇고, 형님의 정말 그 큰 장점이면서도 형님들이, 형님이 이제 또 이게 구독자가 많은 이유, 우리 단톡방이 그냥 쉴 새 없이 그냥 떠드는 그 돌아가는 그 이유가 형님이 또 그런 마인드를 갖고 계셔서 그런 게 아닌가.
음, 음.
어, 그러네 싶네. 한잔, 한잔 해.
근데 이제, 어, 근데 이제 내가, 어, 악플이라기보다는 어떤 이제 댓글을 달았을 때, 내가 그 댓글에, 대댓글을 난 달아니까. 음. 근데 같이 내가 맞짱? 맞불 논다? 어, 그렇게 댓글 다는 난 곧잘 있어. 근데 그건 왜 그러냐? 방금 말한 것처럼 많은 대다수의 댓글을 다 이해를 하는데, <clears throat> 그 사람을 딱 찍으면 그 사람이 내 댓글을 달았던 게 쫙 그 리스트가 나와. 근데 계속 이렇게 다는 사람도 있어. 계속. 계속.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냥 계속 그렇게 달아. 그럼 나도 얘기해. 그냥 어, 어. 그리고 특히나 이제 개인적으로는 <clears throat> 야, 우리도 나이가 몇 살이냐. 마흔여섯이고 너, 너가 마흔다섯이지.
예.
마흔다섯, 마흔여섯이잖아. 물론 이제 더 뭐 오십 대 중반, 뭐 육십 대 더 어르신, 어, 형님들, 어, 더 어른 되신 분도 계시잖아. 근데 우리도 이제 꽤 어른이잖아. <laughs> 어? 꽤 어른이잖아. 근데 이제 참견하는 거를 좋을 리가 없잖아. 음, 쓸데없는 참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 어.
음, 음.
그래서 항상 얘기를 해. 어. 그러니까 엊그저께 내가 대댓글로 이렇게 달았어. 댓글로 뭐라 달았냐면은, 뭐, 전동을 타다가 가다 보면, 음, 횡단보도 차 한 대도 없고 사람 하나도 없는데 맨날 다닐 거 아니냐, 새벽에. 어, 뭐 신호를 내가 그냥 지나, 지나갔겠지? 그러니까 뭐 신호도 그냥 까고, <clears throat> 또 뭐, 뭐 단가 뭐 신호 다 까고 뭐 단가 다 조지고 다니네. 뭐 이렇게 댓글 달으셨어, 누군가가. 그래서 내가 대, 대댓글 뭐라 달, 달았냐?
어, 그래요.
어, 당신이라는 표현은 쓰지 않았었던 것 같고, 어, 그러면 새벽에, 응? 그렇잖아. 야, 아무 차도 없고 한데 걸어 다닐 때 횡단보도, 횡단보도 다 지키고 걸어 다시, 다니시나요? 고속도로 백 킬로미터인데 백 킬로미터 다, 어? 진짜 백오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한 번도 안 밟냐 이거지. 응? 그렇게 다니시나요?
아, 그렇지.
어. 단가? 너 단가 나름대로 잘 타고 다니거든. <laughs> 어? 어, 그래서 내가, 어, 너무 쓸데없는 참견하지 마시고, 음, 가시는 길, 어, 본인 삶에 되게 충실하시면 좋겠다고 내가 대댓글 남겼어. 그리고 났더니 이제 그냥 그분께서 직접 댓글 지우셨더라, 지우셨더라고. 어, 내가 지운 게 아니라, 어, 지워서 없어졌더라고.
음, 음.
난 그냥 있길 바랬거든. 다른 분들 좀 보기를 바랬어. 근데 이게 이런 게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형이 너한테 이 일을 하면서 조언해 줄 수 있잖아. 어? 야, 항상 야, 이럴 때 이렇게 하면 좋아. <clears throat> 야, 그는 이렇게 하면 이, 이게 나아.
네.
이거는 뭐냐, 이게 말 그대로 상대방을 위하는 마음을 먹고 내가 조언을 해주는 거잖아.
어, 그렇죠. 예.
어, 내 영상도, 어, 내 영상도 보면은 댓글 달아줄 때 나한테 조언해주는 굉장히 많이 있단 말이지.
도움이 되는 얘기. 네.
그럼 난 그거에 대해서 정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거를 되게, 어, 좋게 내 모습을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 하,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어저께 그저께도 누군가가 음, 콜지에서 좀 설명해달라라고 얘기를 해서 형이 어저께 영상에 바로 그걸 바꿔서 영상을 좀 컨셉 바꿨어. 어, 남양 갔을 때 막 뭐 이런 네, 그 콜지에 대한 설명을 좀 부연을 많이 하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조언 얼마나 좋은 거야. 근데 그런 조언이 아니라, 그러니까 어, 이 상대방을 배려하거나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말 그대로 상대방의 배려는 이건 상관이 없고 그냥 참견이잖아.
아,
어, 참견. 어, 참견은 그럼 뭐 왜, 왜 하냐고. 우리 나도 어른이고 한데 알아서 잘 살겠지.
그렇지. 그거 뭐 각자지. 각자 알아서 할 일이지.
그치. 본인 본인 삶이나 좀 열심히 잘 신경 쓰면 되지 뭐.
그렇지. 근데 이제 형님은 그 안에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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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악플이 나에게는 큰 영향은 없지만, 없지만 참견하는 게 사실은 기분이 좋진 않아.
없지, 없지. 어, 신경 안 쓰지. 당연 아, 안 좋아서 안 좋.
좋진 않은데 결국은 그조차도 종합을 해보면 우리가 <laughs> 이게 고독하고 외로워서 관심 받고 싶어서 형님한테 그럴 수도 있는 거네.
어, 어, 음, 그럴 수도 있지.
그, 그게 있으시다 보니까 형님도 많이 참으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하지만 <clears throat> 자, 정리를 해볼게. 하지만 난 참견은 난 좋아하지 않으니. 자, 영상 보세요. 자, 여러분들 우리 <laughs> 앞으로 저한테 어떤 관심을 갖고 저를 위해서 조언해주면 제가 진짜 너무너무 깊게 받아들이고, 대신 참견하시는 건 제가 댓글 바로 바로 답니다. 예, 참견하지 마시라고. 예, 본인 삶 열심히 사시려고 제가 대댓글 난 바로 달아. 근데 정말로 어, 진심 어린 배려심을 가지고 음, 조언하는 건 얼마나 얼마나 좋은 거냐.
음,
그런 부분도 있지.
알겠습니다.
어.
아.